코로나라고 하는 팬데믹 사태로 최근 3년간 정신없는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2020년 2월경 코로나가 터지고 주가는 1700선까지 곤두박질 치더니 불과 1년 만인 2021년 6월경 3200선이라는 역대 최고점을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버티지 못하고 1년이 지난 2022년 9월경 2200선으로 꼬라박고 지금은 2400선 위아래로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3년 정도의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코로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인플레이션, 미친 금리 인상, 디젤 가격의 폭등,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 그야말로 하루마다 터지는 큼직큼직한 이슈들로 주가가 요동쳤습니다. 재미있는 건 코로나가 터지고 대하락장이 오더니 순식간에 대상승장으로 이어지면서 재작년 코스피가 3000선을 돌파했을 때 역대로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10만 전자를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너도 나도 주식을 하는 시기였고 주식을 하지 않으면 바보 소리까지 듣던 시기였습니다. 이것이 불과 1년하고도 6개월 전의 이야기였습니다. 이후 주가가 순식간에 2200선까지 곤두박질 치며 수많은 개미들은 주식의 무서움을 몸소 체험하게 되었고 지금은 상처만 남은 채로 주식시장을 많이 떠나 있습니다. 가슴이 아프지만 그래도 요즘 같은 시대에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을 하기에 언젠가는 돌아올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아직까지도 시장이 위태로워 보이는데 언제쯤 투자를 다시 시작해도 괜찮은 것일까요? 투자의 시기는 첫째도 금리, 둘째도 금리, 셋째도 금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겠지만 지금 당장 중요한 건 금리라는 것이죠. 금리를 인상시키는 정책은 쉽게 말해 돈을 쓰지 말라는 정책과 같습니다. 금리가 인상되면 무엇이 올라가죠? 바로 대출금리, 대출이자가 상승합니다. 그렇다면 돈을 많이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그렇다면 금리는 왜 올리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물가 상승 때문이죠. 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한다면 결국에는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물가가 상승하면서 휴지 하나에 1,000원이 아니라 1,000만 원에 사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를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화폐는 종이 쪼가리가 되어버리고 경제는 파국으로 치닫겠죠. 너무 멀리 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물가가 과도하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시키면서 돈을 못 쓰게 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에서 살아남기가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현금을 모아두어야 할 때입니다. 투자를 해야 할 시기는 금리가 인하되는 시점이 아니라 금리가 고점에 왔다는 시그널이 시작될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FOMC 파월 의장의 말 한마디에 달려있다고도 할 수 있죠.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는 23일 0.25% 올리며 어느덧 5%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최고금리를 6%까지 바라보고 있다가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으로 은행권에 대한 위기가 감지되자 5.1%로 낮추긴 했지만 5.1%라고 하더라도 최고금리에 아직 도달된 상태가 아니고 언제 또 최고금리가 인상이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에 투자를 하기 위한 시기는 아직 멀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빨라야 4분기 정도가 돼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때문에 지금은 현금을 모아놔야 하는 시기라고 판단되며 무엇보다도 FOMC 회의에 귀 기울이며 금리가 어떻게 변동될지 예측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